은혜의 주님, 주님 없는 삶에는 갈등과 대립만 가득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서로 원수지던 저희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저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도 평화의 사도로 세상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십자가 사랑과 주님의 평화를 증언하게 하시고, 사람과 사람, 세대와 세대의 담을 허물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를 세워가게 하소서. 믿음과 인내와 지혜를 공급하여 주소서. 아멘.